이게 왈츠 때 했었어요. 우리 왈츠 때. 자, 우리 왈츠 때 베이스 치고, 베이스 치고 쿵. 어이, 이게 잘 안 나오네 이거. 베이스 치고 하나 치고 그 다음에 두 개 더블로 친 거 기억나세요?
예.
자, 이게 왈츠였어요. 사분의 삼 박자 할 때 만약에 C를 잡았으면 오, 삼 하고 일, 이 동시에 쳤잖아. 하나, 둘, 셋. 예, 기억나죠? 안, 따, 따, 쿵, 따, 짜. 자, 이게 몇 페이지를 하는 거냐면, 자, 가을밤 백삼십이 페이지. 네. 자, 거기에 보면 그림 보세요. P, I, M, A, I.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네.
알파
자, 그 다음 페이지요. 베이스 치고 삼 번 줄 치고 일, 이 번 줄 쳤어요. 근데 옆에 또 하나 붙었죠? 삼 번. 이렇게 반복이에요. 자, 베이스 치고 삼 번, 일, 이 동시 삼 번. 요거 두 번 치는 거예요. 자,
A 네 번.
네. 삼 번 치고, 지금 여러분들 보기 쉽게 제가 그냥 막 이렇게 그렸어요. 자, 베이스 삼 번, 일, 이 번 동시에 삼 번. 자, 해보세요. 자, 이게 만약에 A, A 코드다, A 마이너 코드다 잡고 오 번, 삼 번, 일, 이 번, 삼 번 이거예요. 오 번, 삼 번, 일, 이 번, 삼 번 돼요?
일 번, 삼 번.
자, 제가 아르페지오 할 때 어떻게 하랬어? 자,
일, 이 번.
두 번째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을 일, 이, 삼 번 줄에 이렇게 얹으라고 그랬죠? 이 얹은 상태에서 오 번, 삼 번, 일, 이 번, 삼 번. 네, 이거예요. 오 번, 삼 번, 일, 이 번, 삼 번. 네, 해보세요. 이런 소리가 나야 돼. 이런 소리가 나야 돼. 그렇지? 오케이, 그거야. 자, 승환이. 어, 어, 그거야. 잘하시네. 네, 이거예요. 별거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왈츠 때는 사분의 삼 박자라 세 개만 쳤는데 사분의 사 박자라 한 번 더 쳐준 거야. 어. 자, 그러면 D 마이너 잡고, D 마이너는 자, 사, 삼, 일, 이, 삼, 사, 삼, 일, 이, 삼 똑같아. 네, 이거 별거 없어요. 이렇게 치는 거야. 아주 쉽죠? 자, 손이 움직여요, 빨리. 응. 저한테요? 어.
그치, 그거야. 그 다음에 지 세븐, 지 세븐 잡고 육, 삼, 일, 이, 삼, 육, 삼, 일, 이, 삼, 육, 삼. 자, 오견 언니 돼요? 해보세요. 내가 봐드릴게.
<laughs> 지금 어떻게 지금 A 잡고?
어, 네, A 잡면 오, 삼, 일, 이, 삼.
A 잡고 오, 일, 일, 이, 삼,
오, 삼. 아니지, 일, 이 동시에. 자, 내가 그랬잖아. 여기다가 자, 손가락으로 꽉 걸고 있으라고.
오, 삼,
이렇게 얹어서, 얹어놔. 다시. 자, 손가락을 네 번째 손가락을 일 번 줄을 이렇게 우리 자, 언니 잠깐만 봐봐. 줄에 이렇게 쳐받치라 그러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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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그래서 사 번 줄을 사 번 손가락을 일 번 줄에 받쳐놓고 가운데 손가락을 이 번 줄에 받쳐놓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손가락을 삼 번 줄에 이렇게 받쳐놓은 상태에서 자, 언니가 지금 A 잡았죠? 그럼 오 번 치고 오 번 치고 네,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손가락 튕겨.
예.
어, 자, 딴, 딴 하고 얘를 동시에 그 다음에 또 이거 치는 거야. 자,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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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네, 어디? 자, 아니지, 이거 동시에 치라니까? 두 개를 얘를 동시에. 그렇지? 어, 어, 어. 자, 이거 보세요, 여기. 동시에, 동시에, 동시에 쳐야 돼요. 자, A 잡았으면 오, 삼, 일, 이 동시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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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에 이렇게.
어, 일, 이, 동시에.
장윤복님 됩니까?
오, 삼, 일, 이, 삼, 오, 삼,
어. 자, 볼게요. 어디 가서. 자, 보세요. 아르페지오를 처음 잘못 배운 사람들은 이렇게 뭉쳐서 쳐요. 이게 아니에요. 아르페지오 할 때는 엄지손 앞으로 나가고 사 번, 이, 삼, 사 번 손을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손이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야. 엄지손은 베이스 치면서 얘는 뒤로 까놓은 거야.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고. 손이 이런 모양이 아니에요. 옆으로. 네, 옆으로. 자, 엄지손 치고 얘는 이렇게 잼잼, 엄지손 잼잼. 네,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손이 이렇게 뒤틀리는 거야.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모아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부닥쳐요. 손가락끼리. 이렇게 해서 베이스 치고 이거 치고 베이스 치고 이렇게 치고. 네. 그 다음에 제가 어느 선생님은 오 번 치고 이렇게 뛰라는 선생님도 있어요. 근데 다 뒤져봤어요. 제가 어떻게 치는 게 맞는지 다 찾아봤는데 이렇게 치는 법도 있고 이렇게 치는 법도 있어요. 다 다양해요. 근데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베이스를 치면서 뒤에 이거 치는 거 있죠? 베이스가 징 울려줄 때 얘가 짜까짜까짜까 쳐줘야 소리가 예뻐요. 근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치잖아요.
힘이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다 걸치면 힘이 더 들어가. 오 번에다 이렇게.
걸치면.
네네네. 오 번 줄을 칠 때 사 번에 걸치고 있으면 힘이 더 세거든. 자, 육 번 줄도 그래요.
더 강한 느낌으로
어, 어. 이렇게 걸치면서 세게 칠 수가 있다고. 그래서 어, altered 주법 칠 때나 combination 주법 칠 때 제가 베이스를 세게 눌러주고 쫙 여운이 해줄 때 그때 나머지 코드 치면 굉장히 듣기가 좋다고 그랬잖아요. 왜냐면 우리는 기타 하나 가지고 음악을 하기 때문에 피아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같이 동시에도 누르잖아요. 우린 동시에 못 누르니까, 네. 그래서 아르페지오 할 때 깔아, 얘를 깔아주는 거야. 깔아주고,
그 베이스를 깔아준다는
네, 베이스를 깔아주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세게 치라고 여기 걸치라는 거야. 이것도 맞는 주법이에요. 네. 제가 배울 때는 어떤 선생님이 여기다 걸치지 못하게 했어요. 이렇게 하지 말라 그랬는데 그건 그분 스타일이야. 어느 분은 걸치라 그래. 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할 때 베이스를 세게 쳐야 되기 때문에 힘주고 여기다 걸쳐놓는 게 낫다. 울리죠? 베이스 울리죠? 예. 예, 이런 울림이 나야 돼. 네네. 자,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제가 친다. 너 침묵이, 이게 걸쳤기 때문에 이렇게 세게 나온 거야. 음, 나의 입술 차가운 내 눈길에. 지금 꽃반지 끼고도 똑같아. 생각난다. 근데 지금 우리 배운 거 이걸로 치면 생각난다. 그 오솔길. 자, 보세요. 걸치고, 걸치고 소리가 해야 훨씬 잘 나요. 아시겠죠? 집에서 연습하실 때, 어, 주의할 거, 네 번째 손가락은 일 번 줄에 걸친다. 밑에서 받친다. 내가 이거 자꾸 이, 이 말을 쓰면 안 되지만 <laughs> 저기 임신했을 때 배가 많이 나오면 여기가 만삭 때 엄마들이 걸을 때 여기다 손을 받치고 걸어. 너무 무거워서. 그건 여자들 이해하잖아, 그죠? 그걸 쳐받친다고 그러거든, 우리가. 이게 너무 걸을 때 힘들어서. 그것처럼 손가락을 요 줄에 사 번 줄을 일 번에 이렇게 쳐받치고 가운데 손가락은 이 번 줄 쳐받치고 어, 이 번 손은 삼 번 줄에 받치면서 그 다음에 베이스는 위에서 내리 누른다. 이런 생각만 갖고 그 다음에 손가락을 약간 비틀어서 성환 씨, 잠 봐. 이렇게 밀듯이, 얘는 이렇게 밀듯이, 얘는 끌어올리듯이 그런 식으로.
네, 요게 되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제 돼요. 절대 이렇게 치시면 안 돼요. 그냥 손은 이렇게 붙어야 됩니다. 자, 우리 꽃반지 끼고 한번 노래 두 번째 배운 걸로 해보고 수업 끝낼게요. 자, 하나, 꽃반지 끼고 백이십팔 페이지. 자, 이거 코드 외워요. 자, 봐봐. 아까 어디 갔어? C, A 마이너, D 마이너, G seven. 됐어요? C, A 마이너, D 마이너, G seven. 자, 보세요. 어떤 손 모양이 어디가? C, A 마이너. 자, 잠깐 봐봐. 내 손 봐. C, A 마이너, D 마이너, G seven. 이거야. 자, 순서가 C, A 마이너, D 마이너, G seven. 네, 이거예요. 꽃반지 끼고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도 이거 똑같아요. 미운 사랑 노래 있죠? 미운 사랑도 이 주법이야. 똑같아, 코드. 그러니까 이거 지금 노래 세 곡을 외울 수 있는 거야. 이 네 개 코드 지금은. 자, 그러면 꽃반지 끼고 원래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생각난다. 그 오솔길 그대가 오삼 들어 들어 오삼 이삼 꽃반지 끼고 다정히 손잡고 거닐던 오솔길을 이제는 가버린 가슴 아픈 추억. 우, 우, 우. 자, 일 절까지만 할게요. 자, 오늘 배운 주법 쉽죠?
네.
따라 하실 수 있겠죠? 아르페지오 별거 아니야. 한 개를 누르느냐, 두 개를 누르느냐. 근데 지금 코드가 빨리 안 움직이고 내 손이 지금 왜냐? 육십, 칠십, 육, 칠십 년을 손을 이렇게 쓰다가 이걸 낮게 낮게 하나하나 쓰려니 얼마나 힘들어. 그죠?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아르페지오 진짜 어려운 거 지금 배우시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잘 따라오고 계세요. 그 대신 제가 어, 지난번에 알려드린 거 있죠? 이 노래를 치고 싶은데 유튜브에서 꽃반지 끼고를 찾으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설정에, 설정에 보면 유튜브에서 설정에 보면 이거 이렇게 이런 그 뭐야 이렇게 설정 문이 있잖아요. 네? 유튜브, 유튜브를 딱 켜. 그럼 거기에 위에 오른쪽에 설정 있어. 거기를 터치를 해. 터치를 하면 속도 조절하는 게 나와요. 네. 속도 조절하는 게 나오니까 거기서 노래를 빠르게도 할 수 있고 늦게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뭐가 있냐면 반복하는 게 있어. 맨 밑에 보면 더, 더 보기인가 더 기능이 있어. 반복하는 거 있어. 동영상 반복이라고. 그걸 눌러. 그러면 꽃반지 끼고 막 계속 나와. 계속 나오는데 그 대신에 이거 설정해서 속도를 느리게 해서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이 속도를 맞춰서 해요. 그러다가 이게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다시 정상으로 일반으로 돌리고 이렇게 빠르게 하시면 돼요. 자, 이게 유튜브에서 이거 조절, 조절하는 거. 자, 어떻게 한다? 유튜브를 킨다. 거기에 설정을 클릭하면 속도, 속도 조절하는 게 있다. 그 속도를 늘렸다 늘렸다를 이렇게 거기를 화살표로 하면 되고, 맨 밑에면 더 추가 기능이라는 게 있어. 네, 그거를 또 터치하면 거기에 노래 동영상 반복이라는 게 있어. 반복을 터치하잖아요. 하루 종일 그 노래만 나와. 아시겠죠? 그게 내가 혼자 연습하는 방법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하시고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자, 만약에 안 되는 분 개인적으로 저한테 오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설정이라고 안 나오는데.